네, 안녕하세요. 한국트럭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아침 일찍부터 해서 경남 진주로 차량 매입을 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지금 어, 화물차 매입은 아니고요. 카운티 차량 매입을 하러 가고 있어요. 어, 차량은 이제 카운티 뉴브리즈 차량이고요. 어, 이천이십 년식의 주행거리는 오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미션 적용 차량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함양 쪽을 지나서 이제 거의 이제 진주가 다 와가는데요. 가서 이제 차량 매입하는 영상이랑 이제 매입해서 저희 사무실로 끌고 와서 뭐 상품화 하는 것까지 같이 영상 한번 남겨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은 이제 매입해서 경기도 안산까지 어제 오후 늦게 탁송으로 받았고요. 어, 지금 앞 타이어 상태가 조금 별로여서 앞 타이어는 지금 여기 타이어 가게에서 한국 타이어 신품으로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스티커 자국들이 남아 있는데 요것도 이제 새 차량 광택 작업으로 전부 깔끔하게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 뽀송뽀송하게 앞 타이어 신품으로 교환해뒀고요. 어, 차량 실내도 보시면은 오토미션 적용에 어, 뭐 옵션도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뭐 들어있고요. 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전체적으로 뭐 문제없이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뭐 차량 실내인데요. 뭐 일부 부분 부분 아직 뭐 비닐도 안 된 부분들도 있고, 보이시는 부분이 빨간색이 안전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십구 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이렇게 쪼고 의자들을 다 떼고 구조 변경이 된 상황인데 아직 보관은 하고 있으셔가지고 제가 일단 다섯 개는 달아놓은 상태고요. 네, 뭐 전체적으로 내외관, 어, 준수한 상태 가지고 있는 카운티 뉴브리즈 차량입니다. 네, 이제 카운티 뉴브리즈 이천이십 년식 삼만 킬로미터 주행 오토미션 차량, 어, 이십오 인승 차량이고요. 지금 뭐 앞타이어 교환하고 이제 세차 작업하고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돼서 이제 상품 사진을 찍고 있고요. 그래서 뭐 상품화가 모두 완료돼서 뭐 언제든지 오셔서 차량 보시고 출고가 가능하신 상황이에요. 그래서 뭐 당연히 성능 점검도 무사고 차량으로 나왔고요. 뭐 외관이나 차량 실내, 뭐 그리고 뭐 기능들 작동 상태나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 중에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도 지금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 예, 뭐 차량 실내로 한번 가서 보시면은 뭐 제가 지금 상품화 하면서도 여기저기 다녀봤는데 뭐 전체적으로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린이 차이기 때문에 이제 발판이라던가 스탑 등 그런 것들 이제 작동되게 하는 버튼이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이게 지금 현재 후방 카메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내비게이션 전환 가능하고요. 블랙박스 달려 있고, 뭐 옵션들도 지금 뭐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 그런 것들 다양하게 들어가져 있고요. 뭐 오토미션 적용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네, 뭐 자동문이나 발판류 전체적으로 완벽하게 작동함 중에 있고요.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적은 이십오 인승 차량인데 현재 십구 인승으로 구조 변경돼 있어요. 어린이 차로 쓰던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구조 변경을 해놨는데 여기 쪽의자는 지금 다섯 개 달려 있습니다. 어, 쪽의자가 하나가 부족하긴 한데 어, 뭐 십구 인승 상태로 해서 요거를 뭐 떼놓고 쓰는 게 좋기는 한데 이제 저도 이제 매입하면서 다시 달아놓긴 했는데요. 뭐 다시 이제 이십오 인승으로 구조 변경 하실 분들은 구조 변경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차량은 지금 상품화 모두 마무리됐고요. 어, 경기도 안산에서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뭐 영상 살펴보시고 뭐 보다 상세한 내용은 유선상으로 문의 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